2021년 6월 25일입니다. 6.25 발발 71주년 되는 날입니다. 저녁을 먹고 어머니가 해가 있으니까 나와서 이렇게 김 매고 있습니다.
토란도 있다고 잘 이용하는데.
황무지와 같은 밭이 이렇게 사람의 손길이 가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작물이 자라는 밭으로 바뀌었습니다. 여기 토란밭, 그 다음에 상추밭, 가지, 오이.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. 집사람 여기서 오이 따다가 넘어져 가지고 오른쪽 발을 다쳤습니다. 병원에서 치료를 여러 날 받아야 됩니다.
이거 뭐 갖고 보는
이제는 제가 바쁘게 생겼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금요일입니다.
그거 준비해놨어.
한 주 잘 마무리 하시고, 네, 그래 했어요.
어? 이거를 어떻게 되는 거?
하루 잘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.
이 집에서 이제, 응?
건강하세요. 이게 두더지가 지나가는 흔적도 있네요.
어떻게 왜 이래?
두더지가 이렇게 지나가고, 그 다음에 고추가 잘 자라는 고추가 있고 저렇게 시들시들한 고추가 있고, 예, 아주 생활하기 좋은 날입니다.
또 어떻게 왜 이래? 그것도 정신에 도와서 또 묻어야 되는데.
수고하세요.